신림동에 있는 작은 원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황 씨는 이곳에 거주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바로 시작해요.
바로 시작인 거예요? 아, 쑥스럽네요.
간단하게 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 하고 있는 31살 청년입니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유튜브 하고 계신지.
직업의 모든 것이라는 인터뷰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성함이,
네, 황해수요. 그 카메라 뒤에만 있다가 이렇게 찍힘을 당한다고 해야 되나요?
아, 네네.
그렇게 해보니까 상당히 좀 당황스럽네요. 저 진짜 지금 일어났거든요.
네.
<laughs> 진짜 지금 오메가3랑 오메가3.
<laughs> 아, 아침에 항상 드시는 거예요?
네.
음.
아, 큰일 났네. 이거 집 짓기는 처음인데.
지금 다른 채널에 이렇게 인터뷰로 나오신 적은 처음이신 거죠?
없어요. 네, 없어요.
자기 몸을 얼마나 끔찍하게 여기는지 먹는 양만 수십 가지다.
저처럼 이렇게 노동을 해서 돈을 버는 사람은 몸 건강한 게 진짜 중요해요.
네. 두 개나 드시네요. 아, 진짜 드시는 게 많네요.
유튜브 하면서 일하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몸이 좀 많이 망가져가지고 제가 롯데월드타워에서 막노동을 한 적이 있는데 거기 일할 때 기업 회장님이 거기 자주 와요.
아,
이제 수십조 원 이렇게 굴리시는 그분이 엄청 할아버지셨는데 휠체어를 이렇게 타고 오시는 거예요.
어,
내리지도 못하시고 그냥 이렇게 가시는데 그분 보면서 아니 돈 수십조 원 있어도 건강하지 못하면은 뭐 소용이 없구나 이런 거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그걸 느끼면서도 이제 유튜브 하면서 유튜브에 돈을 버는 거잖아요. 돈 버는데 건강이 막 망가지는 거예요. 원래 저는 안경도 안 썼었어요.
어, 네.
근데 시력이 많이 나빠져서 지금 안경 쓰고 있고, 그리고 또 한날은 자고 있는데 콧물이 계속 나오길래 감기 걸렸나 하고 일어나 보니까 코피가 막 흐르는 거예요. 아니 나 왜 이러고 사나. <laughs> 먹는 거라도 잘 챙겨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좀 강박적으로 좀 일어나면은 아몬드도 제가 약사님한테 다 물어보고 그 맞춘 배합이거든요.
아니, 음, 네.
아까 먹은 그 영양제하고 이렇게 좀 먹고 있어요.
어.
제가 부동산 관련 콘텐츠 되게 많이 찍었어요. 원룸 다니면서 찍고 막 했었거든요. 거기 보면 뭐 300에 30, 뭐 500에 40 뭐 이런 우리가 흔히 들어가는 원룸들 있잖아요. 근데 촬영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럼 시청자분들이 야 너는 뭐 좋은 데 사니까 저런 데 사는 사람도 어떻게 사는지 모르지 않냐 이런 댓글 엄청 많이 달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laughs> 저희 집 되게 좁죠? 여기 저희 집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보여드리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그리고 너무 더워. 에어컨 좀 틀어주시면 안 돼요?
네네, 에어컨 틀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곰팡이 핀 거 보이세요?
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옆에 여기 다 지금 테이프 붙여져 있죠?
네네.
이거 제가 다 붙인 거예요. 왜 붙였는지 아세요?
아, 왜 붙이셨어요?
이 틈 사이로 바퀴벌레가 나와요.
아침 이 집에서요?
네, 바퀴벌레가 나와서 제가 이렇게 틈이란 틈에는 다 테이프 다 <laughs> 붙여놓은 거거든요. 틈에서 나와요. 이렇게 틈에서. 이런 틈에서.
아,
사람들이 막 유튜버들 뭐 돈 많이 벌고 막 좋은 데 살고 이런 환상이 좀 많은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저 그게 좀 너무 억울해가지고 내가 <laughs> 방송 찍는 김에 좀 집 좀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첫 번째 하는 거는 메일을 확인해요. 보통 아침마다 메일을 가장 많이 확인하는데 한번 보고, 네, 한 20에서 60통 정도 이렇게 와요.
매일이 제가 봤을 때 하루에 한 수십 통씩 올 것 같은데. 어,
보통 다 옮겨요.
아, 메일을 정리해서.
네, 이런 식으로 그 전화번호하고 이렇게 다 옮겨놔요. 이게 지금 최근에 이렇게 통화한 목록들인데 이렇게 다 적어요.
어,
그 내용들을, 컨텐츠들을 적어놓고 이제 어떻게 촬영을 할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스케줄표에다가 7월, 6월, 5월 이런 식으로 달력에다 적어놓고 이제 인터뷰 촬영 다니는 거죠.
음, 어, 아이고. 4월이 제일 바빴네요. 코피 흘릴만 했는데요. <laughs>
제가 하는 일이 매일마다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거잖아요. 사람 한 명 한 명 만날 때마다 정말 많이 배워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뭐 좋은 사람만 만나는 건 또 아니거든요. 성격 이상한 분도 계시고, 예, 뭐 화를 내는 분도 계시고, 막 별의별 사람들 다 만나는데 정말 많이 배워요.
어,
타산지석으로 삼는 것도 되게 많고.
그럼 하루 일과가 오늘 이렇게 아침 8시 일어나서 메일 확인하고 일정 짜고 전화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일과가 좀 더 벌어지나요?
그러니까 원래는 인터뷰 전화를 드리는 건 매일마다 전화를 드리진 않아요.
음, 어, 네,
지금 여기 보시면 매일 80통 정도 왔잖아요. 그럼 이 중에서 80명을 다 전화를 하는 것도 너무 어렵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메일을 보고 거기서 선정을 하는 거죠. 매일마다 80명씩 다 전화를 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거기서 인터뷰에 적합할 만한 분들을 선정을 해가지고 전화를 드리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도 일을 많이 줄였어요. 제가 재작년까지는 막 1일 1영상 하고 하루에 3명 만나서 이틀에 1명 촬영했거든요.
네네.
지금 하루에 2명 만나서 이틀에 1명 그렇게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요. 어,
제가 5년 전에 담배를 끊었거든요. 왜 끊었냐면 그때 담배값이 올린대요. 그때 당시에 담배가 2,500원 했는데 5,000원까지 올린다는 거죠.
네.
이제 하루에 3갑을 폈어요.
어,
계산해봤어요. 3갑이면 한 달이면 한 50만 원 가까이 되잖아요. 1년이면 180만 원이에요.
15,000원씩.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그거 어떻게 펴요, 3갑씩. 그래서 2015년 1월부로 그냥 딱 끊었거든요. 그 진짜 몸이 좋아진다는 걸 느껴요.
그러면 오늘 이제 스케줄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네,
네, 지금 8시 15분인데 제가 10시까지 안산에 가야 돼요.
네, 네네.
안산 갔다가 3시에 또 촬영이 있어요. 3시에 부동산 미팅 갔다가 5시에 상도동에서 촬영, 이렇게 세 가지 있거든요.
어, 또 오늘 촬영이 세 건이나 있는 거예요?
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게 기분 전환 도우미라고 해서 기분이 안 좋거나 우울하거나 하면 이걸 꼭 봐요.
이게 뭐예요?
이 포켓몬스터 스티커요. 제가 어릴 때 가장 좋아했던 거. 근데 일하다 보면 뭐 좋을 때도 있고 뭐 나쁠 때도 있고 막 우울할 때도 있고 별 순간들이 많아요. 왜냐면 워낙에 다양한 분들과 이렇게 소통하다 보니까 기분이 나쁜 상태로 있잖아요.
네.
그게 자꾸 일하는데 영향을 주더라고요. 다음에 할 중요한 일에 영향을 미쳐요. 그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 기분을 빨리 끊어내기 위해서 좋은 걸 자꾸 봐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 옆에 두고 보는 거예요.
음,
제가 어릴 때 가장 좋아했던 포켓몬 스티커랑 그레이트 다가 GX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거든요.
네.
기분 전환 도우미라고 제가 그렇게 불러요.
음,
보세요. 여기 사진도 지금 보시면 사진도 여기 지금 보면 어디 보고 있어요? 장난감 보고 있잖아요 지금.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다.
<laughs> 그죠? <laughs> 제 머리는 이틀에 한 번 감는데 선크림 바르는 거랑 이 닦는 건 좀 강박적으로 매번 매번 하고 있어요. 그럴 때 이를 많이 안 닦아가지고 금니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안 하고 나중에 후회하는 거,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음.
어디 봐야 되는데?
까치발을 선 채 선크림을 바르는 혜수씨. 키높이 슬리퍼라도 하나 사줘야겠다.
서랍장 겸 침대에 걸터 앉아 분주하게 양말을 신는 혜수씨.
오늘 촬영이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세 개 있어요. 두 개는 현장 취재 인터뷰예요. 그러니까 제가 따라다니면서 촬영하는.
네.
하나가 좌식 인터뷰예요. 제가 인터뷰를 가기 전에 이렇게 질문지를 많이 적거든요.
네.
이렇게 다 보관을 해놔요, 질문지를. 뭐 택시, 성형, 애견훈련. 영상 만들 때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이거 누가 보는 영상인가 이걸 생각을 해요.
네.
두 번째는 어떤 메시지를 줄 것인가. 세 번째는 저와 비슷한 유튜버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저랑 똑같은 영상이 많잖아요. 그 중에 왜 하필 내 영상을 봐야 되는가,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그러면 그 척도를 알 수 있는 게 제 영상을 가장 많이 보는 분들이 25살에서 34살 딱 제 나이 또래 분들이 가장 많이 봐요. 그러면 그 20, 30대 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뭘까를 정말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저녁에 촬영하는 분이 명품 짝퉁을 2천만 원어치 산 분이에요. 그래서 그 비슷한 질문지를 모은 거예요. 이제 이게 롤렉스 인터뷰했을 때 썼던 거고.
음,
근데 짝퉁이라는 게 약간 좀 허영심이 있는 거잖아요. 내가 버는 돈보다 훨씬 더 비싼 거를 갖고 싶은데 그만한 돈이 없으니까 이제 그 대용으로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그런 카푸어 분들, 그분들이랑 약간 좀 성격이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같이 챙기고요. 누가 저한테 와가지고 야, 너 성격의 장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메모를 잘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적는 거 정말 좋아요.
어,
제가 가는 데는 항상 펜이랑 종이가 항상 있거든요.
오늘 촬영을 세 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질문지는 방금 한 개만 준비하시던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런지.
네. 두 개는 현장 취재예요. 그러니까 제가 따라다니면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때는 가급적이면 질문지를 준비하지 않아요. 앉아서 인터뷰하는 것만 질문지를 많이 준비해요.
아,
왜 그러냐면 현장 취재를 하잖아요.
음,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화면에 보이는 걸 궁금한 걸 바로바로 물어봐 주길 원하거든요. 질문지를 가져가면 그걸 보느라고 정작 봐야 할 걸 보지 못해요. 좌식 인터뷰 때 이렇게 질문지를 많이 만들고 있어요. 잠깐만요. 아까 혹시 이 장난감 건드리셨나요?
어, 살짝, 잠시만요.
아, 건드셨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안 건드렸어요. 이렇게 건드렸어요.
네. 아예 각도 바뀌어가지고.
여기에 살짝, 살짝 위로 가 있었어요, 여기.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렇게.
네. 이 각도 딱 유지해야 되거든요.
여긴 어딘가요?
제가 10년째 오는 단골집이에요. 김밥 파는 곳이고, 김밥이 운전하면서 간단하게 먹기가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자주 사 먹고 있어요.
음, 곱슬님, 아, 곱슬, 아니, 직모님.
네.
직모님도 약간 <laughs> 관종기가 확실히 있네요.
제가 봤을 때 유튜버는 다 관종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유튜버 하죠.
지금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10시에 촬영이 있어서 안산 가고 있어요.
지금 인터뷰 하시는 분은 어떤 분인가요?
누수 탐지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물이 새면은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네.
물이 언제 셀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일하는 거를 그 전날 저녁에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급하게 어제 잡힌 거거든요.
원래는 인터뷰 2건 있었는데 3건이 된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예정이 없던 거죠. 물이 언제 셀지 모르니까. 네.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인터뷰 하시는 분들을 만나러 갈 때 마음이 설레더라고요. 직모님은 좀 어떠신지 궁금해요.
재밌죠? 저는 그 전날 설레요. 자려고 누우면 내일 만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 소풍 가기 전날 기분 있잖아요. 설레서 잠 못 자는.
오늘 제가 온다고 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그냥 그랬는데요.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기다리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촬영 혼자 다니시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혼자 가죠. 그리고 혼자 가야 돼요. 왜냐면 그 사람 혼자 있는데 막 세네 명이서 막 가면 좀 부담스럽죠, 그분도.
네.
또 제가 옷을 이렇게 입고 가는 이유가 제가 예전에 카드 영업 했었거든요. 그때 뭘 느꼈냐면 가게를 많이 다녔어요.
네.
식당 같은 데 가서 이제 카드 하나 만드시라고 이렇게 권유해가지고 카드 만드는 그런 영업을 했었는데, 그때 보면 저는 막 정장에 조끼에 막 넥타이까지 하고 막 이렇게 서류 가방 들고 막 다녔었거든요. 진짜 일 잘하는 분들은 편하게 입어요. 김치 막 이렇게 막 절이고 있어요. 정장 입은 멀끔한 애가 딱 들어오면 일단 좀 벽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업 잘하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입고 가서 그거 고문대가 같이 막 옮겨주고 같이 융화가 되더라고요. 제가 지금 누수 탐지하는 거 찍으러 가잖아요. 말끔하게 막 넥타이 하고 막 이렇게 가면 그분 입장에서 약간 좀 벽이 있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그러니까 편하게 편해야 되거든요. 처음에 만났는데 이렇게 불편하면 좀 부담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부담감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하던 해수씨. 만나자마자 공격적으로 호구조사부터 하고 있다.
1년이 좀 안 됐고요.
저는 어떤
전에는 이제
네, 인터뷰 하시기 전에 지금 이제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카메라 가지고 세팅해서 갈 거예요.
네.
휴대폰 충전기랑 되게 심플해요.
네.
그냥 갈 때 휴대폰으로도 찍고 캠코더로도 찍는데 휴대폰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찍어보니까.
네.
네.
수도 고치시는 분 인터뷰 하시는 거잖아요.
네.
이분은 어떤 걸 보고 소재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찍겠다고 마음 먹으신 거예요?
누수 탐지 하시는 분인데 되게 나이가 젊으세요.
네. 네.
젊으신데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는 일을 하고 계셔서 이렇게 인터뷰 진행하게 됐고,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는 전혀 중요하잖아요.
아. 네.
저는 들으러 가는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보고 듣고 느끼고 체험한 것들을 잘 담아내고 싶은 욕심이 커요.
네.
그런 서사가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싶어요.
오, 물이 새네요, 이렇게.
여기다 달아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친절하게 다 달아주시는 거예요?
여성분들은 못 달아드려요. 이 마이크가 되게 중요해요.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음질이거든요.
네.
올해 30살이고 는 다른 현장 일들에 비해서 좀.
이렇게 인터뷰 진행하시면 시간 어느 정도 소요되나요?
네. 다 다른데 예를 들어서 뭐 멧돼지 잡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틀 내내 산에 있었거든요.
네. 네네.
잡을 때까지 찍어야 되니까. 근데 보통은 1시간 내외로 이렇게 끝내고 있어요. 네.
한 번에 확 열어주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 왼쪽으로요?
네네네.
오른쪽으로 올리라는 거죠?
네네네.
네네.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열어주세요, 확.
네.
인터뷰 하시다가 직접 이렇게 도와주시는 적도 많나요?
네. 네, 뭐 삽질도 같이 하고.
아, 그래요?
너무 많이 터지면은 이게 찾기가 힘들어요.
땀을 많이 흘리셨네요.
네. <laughs> 왔다 갔다 계속 해갖고.
네. 아이고.
제가 지금 1시 반까지 서울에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저희가 기다린다고 해도 이게 찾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지금.
음,
네, 그리고 오늘 안에 못 찾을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원하는 장면을 담지는 못했는데 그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1시 반에 미팅 있어가지고 여기서 그럼 클로징하고 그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네.
네. 가면서 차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충전을 하거든요. 또 인터뷰 있으니까 그때 쓰려고.
음,
네, 이제 가면 됩니다.
네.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잖아요. 한 말씀 해주신다면.
취업을 할 때 장점을 보고 들어가요. 돈을 얼마 받는지, 뭐 그 직업에 대한 네임밸류, 나 공무원이야, 나 삼성 다녀, 나 현대 다녀 하는 그런 장점을 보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퇴사할 때는 단점을 견디지 못해서 퇴사합니다. 근데 대부분 단점을 보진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어떤 건지를 먼저 좀 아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유튜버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아, 유튜버 하면 뭐 돈 많이 벌어요, 유명해지고 사람들이
음,
2km 앞 분기점에서 서서울 방면 오른
알아봐줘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좋은 면만 보잖아요. 근데 영상을 올리고 나서도 애로사항이 정말 많거든요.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단점을 먼저 알아보고 내가 버틸 수 있는 단점인지를 확실하게 알아보고 시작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
네, 극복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죠.
어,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은 다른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유튜브 하시면서 좀 가장 힘들었던 적이 있나요?
네.
1km 앞 분기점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영상을 이렇게 찍었는데 찍고 나서 올렸는데 그거를 지워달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되게 많아요.
아, 인터뷰 하신 분이.
네, 어떤 분들은 뭐 아, 장인어른이 그 영상을 봤어요, 지워주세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아이고.
1시간짜리 영상 찍으면 편집하는데 이틀 걸려요.
200m 앞 분기점은 우측 도로입니다.
그 만드는데 정말 돈도 많이 들거든요. 정말 많은 그 시간과 그런 노력과 그런 희생에 따라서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렸는데 지워달라는 경우 정말 속상하죠, 그럴 때는.
2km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영상을 올려서 잘 됐어요.
대1 까지 직진입니다.
잘 됐으면 이제 그거는 뭐 내가 잘해서 잘 된 거고, 악플이 달리면 네가 촬영을 잘못했다, 네가 편집 잘못해서 악플 달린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게 서운하죠.
음.
제가 굳이 그렇게 나오게끔 만들 이유가 없거든요. 되게 속상하죠. 그래.
직무님은 처음에 유튜버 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과일도 팔았었고 신림동에서 노점도 했었고
네.
200m 앞
제주도 리조트에서도 일했었고 물탱크 청소하는 일도 했었고.
네.
제가
그게 이제 20살 때부터 다 시작된 일들인가요?
예, 알바를 되게 많이 했어요. 알바라는 게 어떤 일을 하든 같은 최저시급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었어요. 어차피 돈 받는 건 똑같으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느끼는 게 정말 많아요.
일을 하면서
네, 작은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큰 일도 잘하더라고요.
다른 직업들도 많았을 텐데 어떤
네.
1km 기존 경로를 계속 운행합니다.
계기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신 거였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공무원을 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공무원을 준비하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그 사람들은 막연히 이렇게 뭐 공무원의 안정성, 급여, 연금 이런 걸 보고 하잖아요.
네.
근데 들어가 보면 안에서 뭐 사내 정치도 해야 되고 그 안에서 뭐 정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변수가 많이 있잖아요.
사내 연애도 해야 되고.
그리고 힘든 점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공무원을 그만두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런 거를 들어가기 전에 알 수는 없을까? 내가 미리 알면 좋잖아요.
맞아요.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소방관을 준비해요. 그러면 소방관이 나와서 소방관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소방관이 어떻습니까? 내가 해볼게.
음,
이러이러한 건 정말 어렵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좌절도 했었고 후회도 했었고 그만두고도 싶었습니다 하는 걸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싶었어요.
어, 어,
그런 어플을 처음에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유튜브였어요. 근데 영상을 찍어서 그걸 한번 알려보자.
어, 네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던 거예요. 뭐 드시겠어요?
아, 저는 아무거나.
저 먹는 거 같이 드시겠어요?
네.
베이컨 베스트 드실래요?
아니요?
그럼요. 방금 아무거나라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방금 아무거나라 그런 것 같은데.
직모님은 쉬는 날은 없나요? 네.
주말에 쉬려고 하는데 주말밖에 인터뷰가 안 되는 직업들이 있어요. 그럴 땐 주말에도 일하죠.
네.
네.
어,
원래 1시 반까지인데 45분까지 와달라고 해가지고 먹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주말에는 쉬신다고 하셨잖아요. 보통 유튜버들은 편집하느라 뭐하랴 쉬는 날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주말에 좀 쉬면 마음이 편하신지 궁금해요.
쉬어도 편집은 계속해요. 편집하는 거는 그냥 항상이에요.
음,
항상. 유튜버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쉬면서도 머릿속으로는 계속 일하고 있거든요. 쉴 때 마음이 좀 불편한 게 뭐냐면, 근데 그냥 혼자 쉬면 되는데, 아 내가 쉬는 동안 경쟁하는 유튜버들은 지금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을 텐데 하는 뒤처지는 듯한 느낌, 조급함이 들어요 사실은. 네.
그 경쟁하는 유튜버가 누가 있나요?
네. 휴먼스토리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곧 부동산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가기 전에 오늘 인터뷰 하시는 분이랑 직원분들 마실 커피 좀 사가지고 가려고요.
네.